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강상면 세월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지금 현재 보시면, 자, 평탄지에 이렇게 산세 좋은 곳에 위치한, 그리고 서울 접근성 좋은 입지 환경 최고다. 플러스 가격은 더더욱 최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앞쪽에 보시면 주도로가 굉장히 가깝게 있는데요. 먼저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조건 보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토지 앞쪽에 보이는데요. 이쪽으로 도시면 지금 현재 앞쪽으로, 자, 공사가 진행되고 하천 정비를 하고 있다. 자, 보시면요, 수량 많은 계곡이 우리 토지 앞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다. 그리고 자, 주도로가 앞쪽에 바로 보이는데 180m 전방에 있다. 그리고 그 앞쪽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다. 초등학교가 1km, 그리고 남한강 산책로가 차량 5분, 양평 시내 차량 10분 거리에. 자, 그리고 서울 잠실역 기준 차량 55분 거리에 서울 접근성까지 갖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주도로 바로 앞에서 보셨는데요. 이렇게 토지, 우리 토지 위쪽으로는 산세까지 수려한 최고의 입지 환경을 갖춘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우리 토지 굉장히 높게 이렇게 성토를 해 놓으셨다. 들어오시는 분이, 자, 집 지으실 분 같은 경우는 보강토 작업을 하시거나 이렇게 자연 석축으로 옆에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것들을 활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토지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12평, 도로지분 20평 포함이고요. 자, 중요한 평당가가 깎고 깎고 또 깎아서 87만원, 매매가 1억 8,500만원에 나온 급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자, 송토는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앞쪽으로도 보시면, 야, 이렇게 입지가 좋은데 산세 조망까지 끝내주는 토지다. 자, 우리 토지 지목은 전으로 주말 농장용 농막이 가능하다. 지금 현재 바로 집 지으시지 않으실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주말 농장용 농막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토지다. 그리고 용도지역이 보전 관리지역으로, 자, 만약에 집 지으시면 건폐율 20%, 용적률 80%에서 집 지을 수 있다. 자, 보시면요, 자, 산세라든지 그리고 입지 최고의 1억대에 보기 힘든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12평, 평당가 87만원, 중요한 매매가가 1억 8,500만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자, 입지, 환경 최고의 플러스 가격까지 갖춘 토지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